안녕하십니까. 나이스신용평가 금융평가본부 권신혜 연구원입니다. 부동산 경기 하강 가능성에 대한 부동산 신탁사 대응 능력 점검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부동산 신탁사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부동산 신탁사는 수익성과 재무 안정성 모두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2015년부터 시작되어 온 시장 규모의 양호한 성장세와 2020년 이후 우호적인 부동산 시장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토지신탁 수탁고가 2015년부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2021년에도 최대 규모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차입형 토지신탁의 경우 지방 부동산 시장의 침체에 따라 2018년부터 수탁고 규모가 정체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2020년부터 지방 부동산 경기가 반등하면서 착공 물량이 증가하였고, 이에 따라 2021년에는 부동산 신탁사의 차입형 토지신탁 수탁고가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관리형 토지신탁의 경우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을 중심으로 부동산 개발 시장에서 계속해서 활용 범위가 넓어지면서 양호한 수탁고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2021년 수탁고 증가와 영업기반 확대에 따른 사상 최대 규모의 영업수익 규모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리츠 수수료가 증가하면서 토지신탁 이외의 사업 부문의 비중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이는 부동산 신탁사 영업 기반의 확대 및 다양화를 반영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로 판단됩니다. 2020년 지방 부동산 경기가 회복되고 미분양 물량이 감소하면서 토지신탁 사업장에 대한 대출인 신탁계정대가 회수되고 이를 조달하기 위한 차입금 규모도 감소하였습니다. 2020년 기존 사업장의 분양 실적이 개선되면서 요주의 이하로 분류되던 자산 규모가 감소하고 그 비중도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2020년 3월 금융투자업 규정 내 신탁계정대 자산 건전성 분류 기준이 강화되면서 2020년 고정이하 자산 규모 및 비중은 전년 대비 증가 상승하였으나 차입형 토지신탁 기존 사업장의 분양 실적이 개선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분류 기준 강화로 인해 일시적으로 실질 자산 건전성이 반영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2021년 상반기 기준으로는 동일 분류 기준 하에서 요주의 및 고정 이하 자산 규모와 비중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 exposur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시장 동향과 위험 요인을 짚어본 뒤 부동산 신탁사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 exposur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부동산 신탁사의 실적 및 재무 안전성 개선은 2020년에서 21년 부동산 시장의 호황에 기인하는 부분이 큽니다. 동기간 중 국내 부동산 경기는 높은 수준의 가격 상승률 및 역사상 최저 수준의 미분양 물량을 시현하며 호황세를 보였습니다. 주택 매매 가격의 경우 완만하게 감소하거나 상승하였던 과거와 달리 2019년을 기점으로 수도권 및 지방을 포함한 전 지역의 매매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였습니다. 미분양 물량의 경우 전국 17개 시도 모두 장기 평균을 크게 하회하는 수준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높은 가격 상승폭과 더불어 이번 주택 가격 상승 국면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수도권과 지방 주택 경기가 동시에 호황 국면을 보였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기간 동안 수도권과 지방 주택 경기는 비동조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방의 경우 실거주 수요 중심의 시장으로 지역 내 기반산업 경기 및 인구 증감의 영향을 받고 공급 측면 규제가 비교적 약하여 주기적으로 초과 공급이 발생하여 왔습니다. 반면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시장의 경우 자가 보유율이 낮고 소득 대비 가격이 높아 생애 최초 주택을 마련하기 위한 대기 수요의 규모가 크고 자본소득을 얻기 위한 투자 수요 비중도 수요 내 일정 부분을 차지합니다. 또한 공급 측면의 규제가 강하고 초과 공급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도권 및 지방 모두 2020년 거래량 증가 및 가격 상승의 모습, 2021년 거래량 감소 및 가격 상승의 모습을 동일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경우 2015년에서 19년 동안 거래량 감소와 가격 상승세를 보이며 지속적으로 고점 논란을 빚고 경기 하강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나 2020년 거래량 및 가격 모두 큰 폭으로 증가 상승하였습니다. 지방의 경우 2015년부터 19년까지 거래량 감소와 함께 지속적으로 가격이 하락하였으나 2020년 큰 상승 반경을 이루며 주택 경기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이번 주택시장 호황 국면이 유동성 증가와 규제에 의한 풍선 효과에 기인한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6년 시작된 조정 대상 지역 및 투기 과열 지역 지정이 2020년 6월 이후 경기도 인천을 비롯한 수도권 대부분의 지역으로 확대되면서 해당 지역의 대출 규제 및 각종 세금 중과세로 인해 비규제 지역으로 부동산 투자 수요 풍선 효과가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지방을 포함한 전국의 주택 가격 상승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편 2020년 7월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권제 등을 핵심으로 하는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주택 전세 가격 종합지수가 크게 상승하였으며 이로 인해 2020년 하반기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순간적으로 높아졌으나 직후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 전세 물량이 감소하면서 무주택 전세 세입자가 계약 만료 후 다음 주거 형태로 주택 매매를 선택하는 빈도가 높아지고 주택 매매 가격 상승을 유발하였습니다.
2021년에는 가격 상승 지속으로 인한 피로감으로 인해 주택 매매 물량이 전국적으로 2020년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한편 2022년에서 23년 아파트 재고 및 입주 예정 물량이 일부 광역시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장기 평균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여전히 매도자 우위의 시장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주택가격 상승세와 매도자 우위 시장 상황이 지속되고 있기는 하지만 향후 전망에 대해서는 주택가격 상승 전망과 하락 전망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가격 상승 지속 요인은 부동산 시장의 공급 물량을 구성하는 기존 주택 거래량과 신규 공급량이 장기 평균보다 낮은 수준이라는 점과 정부의 이사 대책에 따른 83만 호의 공공주도 공급이 부지 확보 및 주민 반대 등으로 인해 계획한 일정보다 늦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 내년 대선을 앞두고 있어 정치권에서 일시적인 유동성 감소에 따른 실수요자들의 부작용을 감내하면서 대출 규제가 지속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 2022년 6월 개정된 임대차 3법 시행 이후 2년이 경과되는 시점에 전세 계약이 만료되는 가구의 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무주택 30, 40대가 실거주 목적으로 주택 구입을 지속하여 하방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가격 하락 반전 유발 요인으로는 일부 지역의 아파트 재고 및 입주 예정 물량이 장기 평균을 초과하고 있어 유효 공급이 증가할 것이라는 점, 금리 인상 및 대출 규제로 인해 시장 내 유동성 공급이 제한되면서 유효수요가 감소할 것이라는 점, 최근 자가주택을 조기에 매수하려는 20, 30대의 생애 최초 주택 매수 비중이 높은 점을 고려할 때 부동산 가격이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든 임계점에 도달하여 가격이 소폭 하락 시 소위 영끌이라고 불리는 가용 레버리지를 모두 사용하여 주택을 구매하려는 유효수요의 크기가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는 점, 지방의 경우 인구 감소로 근본적인 유효수요가 감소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인구 감소, 금리 상승 및 유동성 감소에 따른 풍선효과 소멸 등을 고려할 때 부동산 신탁사의 실적 및 재무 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비수도권 지역의 부동산 경기가 후퇴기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과 대응 능력에 대해 점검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부동산 경기가 거래량 및 가격의 감소, 하락하는 후퇴기에 진입할 가능성에 대비하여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의 신탁 계정대 규모, 자기자본 대비 잔여 사업비, 지역별 분포 등을 분석하여 각 사업 신탁사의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 관련 exposure 수준을 분석하였습니다. 나이스 신용평가 평가 대상 부동산 신탁사 7개 중 아직 차입형 토지신탁을 영위하지 않는 신생 부동산 신탁사를 제외한 6개사 합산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6개 사업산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의 공정 단계별 현황을 살펴보면 2020년 부동산 경기가 회복되면서 신규 수주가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산업 전반 차입형 토지신탁 전체 사업장 중 준공 사업장의 비중이 높습니다. 특히 차입형 토지신탁을 주로 영위하는 일부 회사의 경우 준공 후 경과기간이 상대적으로 오래된 사업장 신탁 개정대 비중이 상당하여 전국적으로 전례 없는 최저 미분양 물량에도 불구하고 일부 분양 부진 사업장의 미분양 물량 및 대손 부담이 존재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잠재 위험 exposure에 대해서 점검하기 위해 자기자본 대비 총 매출액, 총 사업비, 잔여 사업비, 신탁 계정대의 비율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토지신탁 및 무궁화신탁의 자기자본 대비 잔여사업비는 4-5배 수준으로 6개 사업산 기준 평균인 2.9배 대비 높으며 이에 따라 차입형 토지신탁 관련 잠재 위험 exposure가 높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산업 전체의 신탁 계정대 규모가 감소하면서 자기자본 대비 신탁 계정대 비율은 6개사 합산 기준 평균 0.5배 수준으로 높지 않습니다. 다만 한국토지신탁 및 코람코 자산신탁이 0.6배에서 1배 수준으로 6개사 평균 대비 소폭 높은 수준의 위험 exposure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신탁 계정대의 지역별 분포를 살펴보면 지방의 비중이 86.9%입니다. 또한 지방 소재 사업장에 관련된 신탁 계정대 중 고정 이하로 분류된 비중은 72.3%로 서울 및 경인 지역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비수도권의 경우 공급 증가 및 풍선 효과 소멸의 영향으로 인해 주택 공급이 늘어나는 지역을 중심으로 부동산 경기가 하강 반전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나이스 신용평가는 평가 대상 부동산 신탁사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의 지역 분포를 포함하여 각 사업장의 분양률, 공정률, 신탁 계정대 증감 추이 등을 면밀하게 모니터링하여 각 신탁사의 재무 위험에 대해 평가할 계획입니다. 2014년 이후 부동산 신탁사의 수익 기조는 점점 다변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분양 위험에 직접적으로 노출된 차입형 토지 신탁의 수익 기여도는 낮아진 반면 분양 위험 혹은 가격 변동 위험의 상당 부분을 위탁자 혹은 투자자에게 부담하는 형태의 상품에서 창출되는 수수료의 비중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러한 상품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2014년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 상품이 시장에 등장한 이래 수주 규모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부동산 신탁사 산업 성장에 주된 기여를 하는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신탁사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 상품 수요처가 상호금융기관까지 확대되면서 관련 시장 규모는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초기 시장은 모회사의 높은 신용도를 바탕으로 KB부동산신탁, 하나자산신탁이 양분하고 있었으나 금융지주의 부동산 신탁사 인수, 설립 등으로 금융계열 부동산 신탁사가 증가하고 비금융계열인 무궁화신탁 및 코리아신탁도 상호금융기관의 PFD를 중심으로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 수주를 늘리면서 시장 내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반 관리형 토지신탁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의 수수효율이 소폭 낮아지고 있습니다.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 구조에서 준공 관련 위험은 여전히 부동산 신탁사의 부담입니다. 아직 발생 건수가 매우 드물기는 하지만 시공사의 부도 등으로 사업장의 준공이 지연되는 경우 부동산 신탁사의 자금 투입 및 대손 위험을 부담하는 꼬리 위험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에 대한 시장 수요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부동산 신탁사 입장에서 분양 위험에 크게 노출되는 차입형 토지신탁 상품에 비해 부동산 시장에 대한 노출 정도를 낮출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앞으로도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은 부동산 신탁사 주요 수익원의 한 축으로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신탁형 도시정비 사업은 부동산 신탁사가 사업 시행자 혹은 사업 대행자로 참여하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의미합니다. 2015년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을 통해 부동산 신탁사는 2016년 3월부터 도시정비 사업 단독 시행자로 도시정비 사업을 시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탁형 도시정비 사업은 부동산 신탁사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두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부동산 신탁사의 기존 일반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이 비수도권을 중심으로 분포하고 있는 반면 도시정비 사업장은 수도권에 위치한 사업장의 비중이 50%를 초과하여 부동산 신탁사의 비수도권 부동산 경기 의존도를 일부 완화하고 있습니다. 둘째, 도시정비 사업장의 부동산 유형 또한 대부분 주거시설, 특히 아파트에 편중되어 있고 조합원 물량이 일정 수준 이상의 분양률을 구성하고 있어 아파트 및 오피스텔, 숙박시설, 산업시설 등으로 구성된 일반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 대비 분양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신탁형 도시정비 사업의 신탁 계약 체결 이후 수익 인식까지 오랜 기간이 소요된다는 점은 부동산 신탁사 입장에서 다소 부담스러운 점입니다.
도시정비사업은 다른 개발사업에 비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부동산 신탁사는 수주 및 사업 초기 소요 비용을 초기에 투입하면서 사업의 진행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부동산 신탁사는 관리처분 인가 이후 80-90%의 신탁보수를 인식하기 때문에 도시정비 사업장의 신탁보수가 아직 실적에 기여하는 비중은 낮은 수준입니다. 다만 초기에 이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한 부동산 신탁사의 사업장 중 일부가 관리처분 인가 등을 획득하여 착공을 시작하고 있고, 수도권을 중심으로 노후화 주택의 비중이 점차 증가하고 있어 재개발 재건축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향후 부동산 신탁사 사업 포트폴리오 중 신탁형 도시정비 사업의 비중은 상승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기업별로 분양대금 매출 규모 기준 시장 지위를 살펴보면 나이스 신용평가 평가 대상 기업 중 한국토지신탁이 선두이며 무궁화신탁, KB부동산신탁, 코리아신탁, 코람코자산신탁, 우리자산신탁 순입니다. 추후 신규 인가업체인 한국투자부동산신탁도 10월부터 차입형 토지신탁 수주가 가능해짐에 따라 시장 참여자의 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츠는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모아 부동산이나 부동산 관련 지분에 투자하여 발생하는 수익을 투자자에게 배당하는 회사나 투자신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01년 제도가 도입된 이래 오랜 기간 시장 규모가 정체되었으나 2010년대 들어 저금리 기조 장기화에 따라 대체 투자가 각광을 받으면서 시장 규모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리츠 시장의 총 수탁고는 2021년 6월 기준 68.4조 원으로 운용자산은 주택, 오피스, 리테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21년 12월 기준 리츠 AMC 설립 인가를 받은 부동산 신탁사는 총 11개로 아시아신탁, 코리아신탁, 신영부동산신탁을 제외한 나머지 부동산 신탁사는 모두 리츠 AMC를 겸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신탁사의 리츠 수탁고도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한국토지주택공사를 제외하고 코람코자산신탁이 민간 리츠 AMC 1위의 시장 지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빠른 성장세를 보여온 리츠 시장은 특히 코로나 확산 이후 금융 완화 정책에 따른 유동성 증가와 금리 인하로 인해 성장세가 가속화되는 모습입니다. 이에 따라 2021년 상반기 리츠 관련 매입 매각 성과보수가 큰 규모로 발생하면서 부동산 신탁사 영업수익, 수수료 수익 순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코람코 자산신탁의 경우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차입형 토지신탁의 규모를 줄이면서 영업수익 및 수수료 수익 순위가 최근 3년간 하락 추세였으나 2021년 상반기 리츠 관련 손익의 증가로 타 신탁을 상회하는 수준의 수익 규모를 달성하였습니다. 한국토지신탁, 한국자산신탁, KB부동산신탁 등의 신탁사들도 리츠 관련 손익이 전체 수익의 일정 부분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신탁사들은 리츠 관련 인력 확충 및 신규 리츠 설립 등을 통해 지속적으로 수익원의 다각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추후 신용평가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 이후 부동산 신탁사의 영업수익에서 토지신탁이 차지하는 비중은 50%를 상회하고 있으며 차입형 토지신탁 사업장에 투입되는 신탁 계정대가 부실화될 경우 각 신탁사의 재무 위험에 미치는 영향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하지만 사업 다각화가 진행되면서 부동산 신탁사 실적 및 재무 안정성의 부동산 경기 민감도는 예전 대비 낮아진 것으로 판단됩니다. 2014년 이후 그 비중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 신탁형 도시정비사업, 리츠 등의 상품에서 부동산 신탁사가 부담하는 분양 위험의 수준은 과거 차입형 토지신탁 상품 대비 크게 낮습니다. 이에 따라 이러한 상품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 신탁사의 경우 타사 대비 나은 대응 능력을 확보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책임준공형 관리형 토지신탁, 신탁형 도시정비사업, 리츠의 경우에도 결국 부동산 시장 내 경기 변동에 따라 시공사의 부도 위험 및 일부 분양 위험, 각 상품별 수주 규모, 관련 성과 보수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나이스 신용평가는 부동산 신탁사의 사업 포트폴리오 구성 추이 및 차입형 토지신탁 개별 사업장의 분양 실적에 기반한 신탁 계정대 증감 및 대손 발생 여부를 비롯한 상품별 관련 위험을 분석하여 추후 신용평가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후 문의사항이 있는 경우 상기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